어, 자, 예진이와 혜인이는 이십칠 킬로미터가 떨어져 있고요. 서로가 마주보고 동시에 출발했어. 그러다가 어디서 만났어? 어딘가에서 따당 하고 이렇게 만난 거야. 동시에 출발했는데. 자, 굉장히 중요한 말은 동시에 출발해서 만나다야. 출발했고 또 만나다야. 동시에 출발해서 만났어. 그럼 항상 이거는 뭐가 똑같아? 걸린 시간이 똑같지. 그치? 요이 땅 하고 십 초 후에 따당 하고 만났으니까 걸린 시간이 항상 똑같은 거야. 자, 예진이는 시속 팔 킬로미터 per hour의 속력으로 오고 혜인이는 십 킬로미터 per hour의 속력으로 왔어. 자, 그래서 두 사람이 만날 때까지 걸린 시간을 물어봅니다. 됐나요? 좋아요. 그러면 걸린 시간, 걸린 시간이 얼마? X라고 할까요? 어, 자, 그러면 걸린 시간을 X라고 했으니까 이렇게 한번 식을 정해보자. 음, 얘는 지금 어떻게 되니? 이십칠 킬로미터라는 걸 알고 있지. 그치? 총 거리가 얼마? 이십칠 킬로미터야. 누가 움직인 거리가? 예인이가 움직인 거리 더하기 혜인이가 움직인 거리를 더한 게 이십칠 킬로미터니까 우리가 얘를 식도 그렇게 세우면 될 것 같아. 그쵸? 자, 그러면 한번 해봅시다. 어, 걸린 시간이 똑같아. 그치? 걸린 시간. 걸린 시간을 X라고 두면 얘를 지금 표현을 할 방법이 어떻게 될까? 움직인 거리가, 그 다음에 혜인이가 움직인 거리가 요렇게 된다고. 음. 어, 움직인 거리가, 그래? 그럼 어떻게? 팔 엑스, 속력 곱하기 시간이니까 더하기 이십칠 엑스, 아이고, 십 엑스구나. 미안. 십 엑스가 얼마다? 이십칠. 따라서 십팔 엑스는 이십칠이니까 X는 얼마? 십팔분의 이십칠 약분해야겠죠? 육, 삼, 십팔. 아, 육으로 안 되네요. 그러면 삼으로 해볼게요. 삼, 육, 십팔, 삼, 구, 이십칠. 아, 얘는 연립방정식이 아니라 그냥 <laughs> 일 차 방정식으로 답이 나오는데요. 얼마? 일과 육분의 삼, 즉 일과 육분의 삼십, 육십분의 삼십이죠. 그애는 한 시간 반 걸린 거네. 그치? 어, 이거 너무 쉬운데. 근데 이거 지금 연립방정식이란 말이에요. 선생님이 지금 세운 식은 미지수가 하나만 나와서 연방이 될 수 없고요. 그냥 얘는 일 차 방정식이라고 될 수밖에 없어요. 따라서 이 단원에서는 맞지 않네요. 그쵸?
그러면 조금 문제, 그러니까 조건을 바꿔서 풀어야 되겠어요. 자, 지울게요. 자, 어, 연방이니까 미지수 두 개를 이용하려면 값을 두 개로 놔야 돼. 그러려면 시간을 x로 두면 될까 안 될까? 안 된다는 결론이 지금 나왔어. 그러면 요만큼 이동한 거리를 x라고 두고 혜인이가 움직인 거리를 y라고 두자. 괜찮죠? 자, 그러면 역시 뭐 x 더하기 y는 이십칠, 즉 예진이가 움직인 거리, 혜인이가 움직인 거리 모두 얼마? 이십칠. 그 다음은 역시 걸린 시간이 같아 라는 걸 가지고 풀어야 될 것 같아. 그치? 혜인이가 움직인 시간과 예인이가 움직인 시간 같잖아, 같잖아. 그치? 그러니까 같다. 뭐가? 걸린 시간이. 시간은 속력분의 거리, 그 다음에 얼마? 그 다음에 속력분의 거리. 아, 얘는 이렇게 엄청나게 어렵고 복잡하게 풀어야 되는 거네요. 네, 일 차 방정식으로 풀면 금방 나오는데 연방으로 풀려면 걸린 시간 x로만 두고서는 풀리질 않아요. 그러니까 미지수가 하나밖에 안 나오니까 미지수를 두 개 잡으려면 혜인이가 움직인 거리, 예진이가 움직인 거리, 그다음에 걸린 시간은 같다라는 관계식을 세워서 문제를 풀면 되겠네요. 끝!